안녕하세요. Summer Simple Life의 썸머입니다. 계절이 바뀌고 있습니다. 어제부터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햇빛의 투명함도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양재 꽃시장에 다녀왔습니다. 가드닝을 해보겠습니다.
얘는 화분이 좀 작네요. 아이고, 큰일 났네. 다시. 이거는 안 되겠습니다. 화분이 너무 작아서 실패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
Oh my god. <clears throat> 적당한 사이즈의 화분을 찾아왔습니다. 그래도 높네요. 아직 흙을 좀 파내고, 흙이 높으면 물을 주면 다 흙이 바깥으로 나와서 지저분해집니다. 그리고 그래서 높이를 적당히 맞추고, 네. 이게 참 어려운 게 분갈이가 가운데다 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아요. 정중앙에 맞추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
아, 다음부터는 베란다에서 이거 분갈이 해야 되겠어요. 일이 점점 커지고 있네요. 생각보다. 지금 여기서 하는 이유는 베란다가 지저분해서 재활용도 해야 되고 빨래도 다 개야 되고. <laughs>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남편이 저보고 병원에 가봐야겠다고 하네요, 옆에서.
혼자 말하는 거
<laughs> 저를 정말 끔찍이도 아껴주는 남편인 것 같아요. <laughs>
혼자 말하는 혼자 말하는 거 참 힘들네.
뭐라고? <laughs> 혼자 말을 한다고. 그러면 유튜브 찍으면서 말 안 하면 뭐해요? <laughs> 아, 침 나와. 아, 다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럼 여기다가 그 다음에 심을 거는 이거 좀 담아주고, 오늘 좀 필요한 것들이 많이 부족합니다. 가드닝 첫날이기 때문에 그냥 하던 대로 대충 하겠습니다. 얘는 여기 산지 오래돼가지고 빼기 힘들 것 같아요. 오, 이게 두 개를 나눠주네요? 신기해. 하나 더 뽑아볼까요? 그러다가 또 죽이겠다. 잘 살고 있는데 괜히 꺼내가지고. 얘가 올까? 얘가 올까? 아, 이게 예쁠 것 같아. 이거는. 그럼 이거는 조금 이따 심고, 이거 작은 거. 전문가답게.
남편이 한깔끔 하시고 그 다음 잔소리 대마왕이어서 청소 깨끗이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유튜브 제작 중단 될 것 같아요.
어제 사온 화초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예쁘죠?
됐어? 됐어?
잘 크고 있습니다. 오늘 햇빛이 너무 좋네요.